자, 이번에 소개할 책은 범인 찾기 추리북입니다. 이거는 지금까지 두 권이 나왔는데요. 하나는 학교편, 하나는 랜드마크 편이에요. 학교편은 학교에서 일어나는 사건이고 랜드마크는 전 세계의 랜드마크가 되는 거 있죠?
네.
네, 뭐 예를 들면 그렇죠.
에펠탑, 피라미드.
에펠탑. 네, 뭐 만리장성, 네, 뭐 머드 이런 식으로
네.
네, 버드는 왜 자꾸, 네.
네, 하게 됩니다. 이 게임은 <laughs> 소거법이에요.
그 드립을 또
포기할 수 없어. 머드는 네, 소거법입니다.
적어버렸어요? 스크립트에 혹시?
그래서 이게 애들이 좋아하는 게 뭐냐 하면 얘가 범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닫아버리는 거예요. 네, 정말 좋아합니다.
아, 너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렇게 뿅 닫아요. 아니다 싶으면 닫아요. 근데 애매한 게 있거든요. 가끔 규칙엔 안 나왔지만 야, 반만 닫아보자.
음. 그럼 반만 닫아요? 반만 닫아.
그리고 생각해보자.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아하.
해보니까 그래요. 이거는 조금 애매한 판정이 있다. 그럴 때는 애들 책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음.
애들 책인데 이렇게 복잡하게 했을 리가 없어 라고 생각하면 그게 답이에요.
아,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학교편 같은 경우는 7살, 초등학교 1학년 1학기 요때 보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와, 이게 초등학교 교사나 이런 사람들한테 자문을 구한 것 같아요.
아,
예를 들면 입학식이 뭔지에 대해서 이제 입학식이 예를 들면 배경이잖아요. 입학식이다. 그러면
아,
아,
입학식과 관련된 내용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아,
어,
그럼 그 다음은 뭐냐면 이제 뭐 에어컨도 틀고 뭐 좋아한다고 말하고 싶어 뭐 이런 식으로 스승의 날 이런 게 나오고, 네네.
오, 일반 교실 모습이네요. 아,
아.
그리고 심지어 급식실까지 나와요.
교식실도 있네요? 우와.
그럼 급식실은 뭐 하는 곳인가까지 나오거든요. 도서실도 나오고 다 나와요.
어,
그래서 이 친구들이 보기에 되게 좋아요. 되게 좋고 여기에 사건이 16가지가 있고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뺄 수 있어요. 그래서 용의자 카드가 4개가 들어있어요. 앞뒤 앞뒤에서 이렇게 해서 용의자 카드가 4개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각 사건마다 4개씩 있어요. 또 그래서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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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해서 16개의 사건이 있고 각각 사건에 따라서 요거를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아, 밑에다 끼는 거군요.
네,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아, 네.
<laughs> 네. 근데 저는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학교에서 활용을 할까 생각했는데 이게 비싸요.
아,
그런데 저는 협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두 권을 사가지고 요거는 이제 공통으로 소개. 왜냐하면 이 소개를 바탕으로 해서 얘를 지우는 거거든요.
음,
뭐 예를 들면 여기 뭐 특기가 사진 찍기다 그러면 사진 찍길 좋아해 그랬으면 사진 찍기 좋아하는 다 지우고, 반대로 사진 찍기엔 관심 없어 그럼 관심 없는 애들 지우고,
아, 음,
음,
그런 식인데 이제 이거를 얘는 그냥 놔두고 요게 몇 개씩 나왔냐면 8개씩 나와 있어요.
음,
관계자 증언과 단서가. 그럼 그거를 뭐 예를 들면 4명이서 한다 그러면 2개씩 줘요. 2개씩 주고 2개씩 잘라서 주면 각자 자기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서로 지어나가는 그런 것도
음.
음,
이제 수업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1학년뿐 아니라 뭐 한 2학년이나 3학년 친구들도 서로 협력해서 이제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저는 괜찮은 것 같고, 학교 범인 찾기 추리북을 먼저 하세요. 왜냐하면 랜드마크가 조금 더 어렵습니다. 네.
음.
그리고 유익한 것도 저는 <laughs> 학교 범인 찾기 추리북이 더 유익한 것 같은데, 하다 보면 랜드마크 같은 경우에는 범인이 둘 이상인 경우도 나와요. 조금 더 복잡해질 수 있잖아요. 2021년에 발견을 했는데 괜찮은 책입니다.
음.
가격 글쎄 13,000원인가?
가격이 비쌀 것 같은데요.
많이 비싸요?
안 비싼데
그렇게 안 비싸네요?
16,000원.
16,000원.
네.
아, 비싸다
뭐 엄청 비싸진
네.
그래서 되게 비쌀 줄 알았는데.
않네요.
가격이 16,000원인데 10% 정도 할인 되잖아요. 보통.
네네.
끝!
끝.
끝.